오늘은 그는 넘어지나 이 내용으로 은혜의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 말씀에서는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믿고 삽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늘 결과론적으로 무엇인가를 얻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마치 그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스라엘과 모세는 홍해 앞에 멈췄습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성 앞에서 멈췄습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멈췄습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통해 진정으로 구원의 감격을 맛보게 됩니다. 멈춤의 시간은 주님의 나를 붙드심이고 또 거기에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내 걸음을 뒤돌아보는 것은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멈춤의 시간은 정지되어 있는 듯하나 그 많은 시간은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는 시간입니다. 또 다시 멈춤의 시간이 올 때 후회하지도 울지도 않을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다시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멈춤이 바로 축복인 것입니다. 멈춤의 시간을 기쁘게 멈추지 못하면 방향을 수정하지 못합니다. 멈춤이 없으면 인생의 고등길을 잃게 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영적 거장들에게도 주님을 진정으로 만나기 위한 멈추는 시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언제나 두 팔을 벌리고 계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구 절 말씀에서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말씀에서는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붙드심이 있다면 우리의 인생이 때론 넘어질 수 있을지언정 결코 맨 땅에 주저앉은 일은 없습니다. 인생의 문제들 혼자 짊어지고 산 비탈을 오르던 제게 구원의 힘이 되어 주시고자 참 기쁨과 자유함을 주셨으니 참으로 감사드리며 이제 남은 길을 걷는 동안 항상 사망의 숨을 내뱉는 저주의 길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이 마르지 않는 주님의 그 은혜 이웃과 함께 다독이며 나누는 자가 되어 나를 붙들고자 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